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사사기 십 장 삼 절에서 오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으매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돌라 이후 일곱 번째 사사인 야일이 등장합니다. 야일은 돌라와 마찬가지로 특별한 기록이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 어떤 인물에 대한 특별한 기록이 있으면 그 인물은 특별한 것이고, 만약 특별한 기록이 없으면 그 인물은 특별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해입니다. 성경에서 어떤 인물이 분량이 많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인물을 통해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많다는 뜻입니다. 그 인물이 잘나서 대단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인물에 대한 분량이 많다고 그 인물이 신앙적으로도 훌륭하다는 비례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평범한 것이 특별한 것입니다. 평범함 속에서 은혜가 거하는 것입니다. 야일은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잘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죄를 짓지 않았기에 대적의 침략을 받는 고난을 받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일이 다스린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은 평화의 시대고 번영의 시대였습니다. 야일은 아들이 삼십 명, 성읍이 삼십 개라고 합니다. 혹자는 야일이 사사치곤 너무 번성했다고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아들이 무려 칠십 명이었습니다. 더구나 야일의 아들들이 어린 나귀를 탔다는 것은 아버지 야일이 그들에게 겸손을 가르친 것입니다. 엄청난 부자인데 벤츠 타지 말고 모닝 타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야일의 뜻은 빛을 비추는 자입니다. 그는 말씀의 빛, 구원의 빛을 백성들에게 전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거주한 성읍 하봇 야일은 빛을 비추는 자의 마을이란 뜻입니다. 말씀의 빛이 개인의 삶마다 또 가정마다 급기야 마을 전체를 비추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을까요? 우리 삶도 말씀의 빛이 날마다 비춰지면 얼마나 힘이 나고 좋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삶도 평범함 속에 특별함이 있길 원합니다. 평범함 속에 은혜가 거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일평생 구원의 빛, 말씀의 빛이 우리 삶을 비춰지길 간구하고 또 우리가 구원의 빛, 말씀의 빛을 많은 사람들에게 비추는 복된 인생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특별한 것을 추구하는 인생보단 평범함 속에서 은혜를 추구하고 사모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마다 우리 삶에 말씀의 빛이 비춰지길 간구하고 우리 역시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의 빛을 비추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